이 문제는 우리 눈에 어 참인 명제, 참도 보이고 명제도 보이니까 아, 얘 명제 문제겠구나 싶지만 결론은 이차 함수 문제입니다. 이 명제, 모든 실수, 모든이요, 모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이차 부등식이 성립을 해야 된다. 어, 최고차항의 계수가 r이니까 항상 말하지만 이차 방정식, 이차 함수, 이차 부등식 이 세 개는 따로따로 어, 공부하면 한꺼번에 연결시킬 수 있어야 돼요. 즉, 이 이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단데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이 아래로 볼록인 이 이차 함수가 가질 수 있는 그래프는 총 세 가지죠. 어떻게 세 가지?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든지 아니면 이렇게 한 점에서 접하든지 아니면 아예 안 만나든지. 그럼 지금 우리의 목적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대요. 이렇게 되면 무조건 위에 떠 있으니까, x축 위에 떠 있으니까 무조건 영보다 크겠죠. 이렇게 되면 영보다 큰 놈들도 있고 영인 놈도 있죠. 즉 이 두 개 된다 이거죠. 그런데 얘는 영보다 작은 놈들이 있어 버리니까 얘는 안 되고 얘하고 얘만 되겠다. 그럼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이 뭐예요? 판별식 d가 영인 거고, 이렇게 되기 위한 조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작다니까 당연히 이것의 조건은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답니다. 즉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이차 부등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은 얘가 만족이 되려면 얘의 판별식 d가 어째야 돼요? 얘의 판별식 d 사, 이 짝수니까 바로 사 나누겠습니다. 바로. 즉 어떻게 돼요? 요놈의 제곱 사에이 제곱인데 사 나눴으니까 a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인데 사 나눴으니까 여기 일과 요것만 곱하면 되겠죠. 마이너스에서. 그럼 이렇게 될까요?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이게 어째야 돼요? 요거 둘, 즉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. 그럼 누가 봐도 완전 제곱 되네요. 어떻게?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. 그러면 어떤 수의 제곱이 영보다 작을 수 있을까요? 없죠. 실수니까. 그래서 어, 영인 경우밖에 없고, 그럼 에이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영 되려면 a 값이 얼마가 돼야 된다? 이가 돼야 된다. 다시 말하지만 이 문제는 명제 문제인 것처럼 시작을 했지만 결론은 이차 함수, 이차 부등식 문제입니다.